안녕하십니까. 공지뉴스의 정보탐정입니다. Good. 오늘의 공지 속보는 짜잔! 정탐 CNN 컨텐츠 포기 새로운 컨텐츠. 바로 의견 말할게요. CNN에서 선정한 7대 무서운 곳. 저번에 곤지암 정신병원 편에 올렸는데요. 다음 CNN 선정 장소였던 일본에 있는 아오키가하라 숲을 조사 및 작업 도중 개인 문제로 인해 더 이상 연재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참고로 오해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CNN에서 선정한 7대 무서운 곳 리뷰만 연재를 안 할 뿐이지 다른 괴담은 진행한다고요. 아니면 1년에 하나씩 연재를 두 번째 공지입니다. 새로운 new 컨텐츠 발표. 어디 가서 보지 못한 컨텐츠 바로 공개합니다. 90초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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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말 그대로 90초 동안 사건, 사고, 정보 등 90초 동안 정리하면 끝! 제가 인트로 10초, outro를 9초를 합치면 1분 49초에서 영상 댓글에 어? 왜 1분 30초가 넘어가? 라는 댓글은 삼가해주세요. 근데 90초 정리할 때 지금처럼 사진을 여러 장을 쓸지 아니면 중요한 사진 한 개 놓고 이야기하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위에 아이링크에 투표를 넣어놨으니 꼭 투표해주세요. 아무튼 새로운 컨텐츠와 다양한 것들을 보려면 뭐를 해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야 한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봬요. 안녕!